네, 안녕하세요. 금융이슈 티비입니다. 아, 시월 이십이일 준비한 영상이고요. 미국 주식시장 시황 그리고 될 만한 뉴스 한번 살펴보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네, 파워포인트 토대로 해서 준비를 했고요. 아, 빠르게 시황 한번 체크하는 차원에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월스트리트 저널에서요, 이 미 연준이 십이월에 어, 금리 인상 속도를 조금 낮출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을 제기했는데요. 그 내용이 호재로 작용하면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비롯한 뉴욕 주가지수, 삼 대 주가지수는요, 급등했습니다. 아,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월스트리트 저널의 내용에 따르면요, Fed set to raise rates by zero point seven five point and debate size of future hikes. 어, 미 연준이 이제 십이, 십일월 세팅을 하게 됐습니다. 십일월 에프오엠씨 회의를 곧 앞두고 있는데요. 칠십오 비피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하는 것은 기정사실화하면서 이 향후에 나올 금리 인상폭을 조금 낮출 수 있다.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주의 깊게 노, 이제 논의가 진행될 것이라는 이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가 어, 시장 상황, 시장 투자자들을 비롯한 시장 관계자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어, 그러면서요, some officials are signaling greater unease with the big rate rises to fight inflation. 어, 물가 상승, 물가에 급상승하고 있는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서 이 금리 인상폭을 이제 확장하고 있는 지금의 고강도 금리 인축, 금리 긴, 인, 금리 인상, 에, 긴축 기조에 대해서 상당히 불편한 이제 입장을 드러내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요, 주요 내용 토대로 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very thoughtful, 매우, 어, 사려 깊고 매우 주의 깊게 한번 토론을 해볼 것이다. The pace of tightening at our next meeting. 어, Fed Governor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가 이렇게 말을 한 것인데요. 십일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이 긴축하고 있는 긴축 속도에 대해서 한번 그것이 적절한 수준인지에 대해서 어, 주의 깊게, 굉장히 사려 깊게, 어, 상당히, 어, 집중을 해서 한번 토론을 해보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일부 위원들은요, began signaling their desire both to slow down the pace of increases soon and to stop raising rates early next year. 그래서 일부 미 연준 인사들은요, 연준 관계자들은 어, 금리 인상을 하는 그 속도에 대해서 속도를 조금 낮추는 것에 대해서 자신의 입장을 드러내고 있으며, 어, 그리고 시장에다가 자신의 입장을 소통하면서 신호를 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가서는 금리 인상을 조금 멈추자. 그래서 지금의 그런 고강도 금리 인상 그런 긴축 기조를 이제 꺾고 이제 피벗에 대한 가능성을 한번 피벗, 예, 완화적인 통화 정책을 한번 해보자, 그런 입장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전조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다만 어, 전제하고 있는 것은 여전히 인플레이션이 상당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기존 속도를 유지하는 가운데 지금 워낙 경기가 둔화되고 어, 서민 경제도 힘들어지다 보니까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균형을 맞추는 차원에서 이제 금리 인상폭을 조절해 봐야 된다. 그런 입장이 나오고 있다는 점 한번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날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이 점 사 퍼센트 급등했고요. 에, 열한 개 섹터 모두 상승했다. 어, 미국채 십 년물 국채 금리 같은 경우는요, 사 점 이일이 퍼센트로 어, 지난 전장에서 사 점 이이오 퍼센트였으니까 이 어느 정도 소폭의 하락을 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렇지만 여전히요, 어, 미국채 수익률은 상승, 음, 흐름을 나타내고 있으면서 미국 주, 주식시장을 비롯해서 시장 전반에 상당히 심리 위축을 야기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The Fed has raised its benchmark federal funds rates에서 미국은 미 연준은 에, 기준금리를 어, 최근 세 차례 에프오엠씨 회의에서요, 연속적으로 칠십오 비피씩 각각 인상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미국의 기준금리 수준이 삼에서 삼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오른 상태이고, 이러한 미국의 긴축 기조에 따라서 주요국들도 역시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고 있다는 것 알 수가 있겠고요. 우리나라 역시도 어, 기준금리를 빠르게 올리고 있는데 미국의 흐름을 따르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을 한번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쭉 가면서요. The time is now to start planning for stepping down 해서 샌프란시스코 미 연은 연준의 지역은행인 미 연준의 연은 어, 샌프란시스코 연은의 총재인 메리 데일리 같은 경우는요. 이제는 그럴 시간이 됐다. 뭐냐? Start planning for stepping down. 이제 금리 인상 속도를 조금 낮출 수 있는 그런 금리 인상, 고강도의 금리 인상 기조를 조금 속도를 조금 둔화할 시기가 됐다. 그것을 계획할 시간이 됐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요. 클리블랜드의 어, 로레타 메스터 연은 총재 같은 경우는 어, she is like the she would favor rate rises of zero point seven five point at each of the Fed next two meetings. 어, 그렇지만 여전히 이 금리 인상을 칠십오 비피씩 인상하자는 입장도 있다는 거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왜냐하면 여기서 인플레이션이 조금 완화되고 있다는 그런 진전된 기미가 아직 보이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여전히 물가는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십일월과 십이월에도 이 금리, 기준금리를 칠십오 비피씩 인상하자는 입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요, 또 역시나 또 다른 연준 관계자들의 발언을 보게 되면 라일 브레이나드라는 어, 연준의 부의장은요, some, some other officials, 이 연준의 어, 레인 브레이나드 부의장을 비롯해 다른 연준 인사들은 최근에 unease, unease with the raising rates by zero point에서 향후 나올 FOMC 미팅에서 칠십오 비피 인상하는 것에서 조금 불편한 입장을 드러내면서 이제 금리 인상 속도를 조금 낮출 수 있다는 걸 시장에다가 시사한 바가 있겠습니다. Uh, if officials decide to raise 해서 이것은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 기자의 입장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만약 이 연준 인사들이 오십 비피, 그러니까 십이월 달에 오십 비피 인상을 하는 것에 대해서 결정을 내린다면 they would have a reason to worry about triggering another market rally. 그들은 어떤 이유를 갖게 될 것입니다. 어, 시장이 주식 시장이 될 것이고요. 주식 시장이 랠리를 보이거나 다른 뭐 채권 시장을 비롯해서 시장 전반의 심리가 안정이 되면서 그런 시장의 랠리를 촉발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우려를 할 만한 그런 이유가 생길 것이다 라고 Kathy Boziansys, Kathy is like the Kathy Boziansys에서 수석 유에스 수석 미국 이코노미스트, 옥스퍼드 이코노믹스의 이 캐시 보스젠시스라는 수석 미국 이코노미스트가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만약에 오십 비피를 인상하더라도 연준 인사들은 이 마켓 시장이 랠리를 보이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촉매제 역할을 한 것에 대해서 걱정을 할 만한 이유가 있다. 그래서 금리 인상폭을 낮춰도 걱정이고 낮추지 않아도 시장이 어, 전반적인 실물 경기가 둔화되는 것에 대해서 걱정을 해야 되는 처지, 그러니까 상당히 에, 진퇴양난의 입장에 처한 연준의 입장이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The investors are anticipating a sequence of pivots. 투자자들은요, 계속적으로 예측을 하면서 기대감을 사실 이 시장에다가 반영하고 있는데요. 미 연준이 피벗, 피벗이라는 것은 농구에서도 완전히 돌아서는 피벗 동작이라고도 하는데요. 지금 기존에 하고 있던 것을 바꾸어서 완전히 전환해서 방향을 바꾼다는 입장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런 것을 기대를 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Financial Times 헤드라인을 붙여봤는데요. 역시 시황 기사의 어, 내용이 되겠습니다. 유에스 stocks boosted by interest rate hopes after volatile week of trading. 이번 주 상당히 변동성을 키웠던 어, 장세가 되고 시장 분위기였는데요. 어, 그런데 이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십이월 달에 미 연준이 에프오엠씨 십이월 회의에서 오십 비피 인상으로 최근에 칠십오 비피 인상에서 인상폭을 조금 낮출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을 낳는 기사를 내놓았습니다. 이러한 기대감을 반영하는 듯 투자자들의 심리가 안정이 되면서 미국 주식이 급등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the S and P five hundred and Nasdaq Composite record largest weekly gain since June. 어, 지난 유월 이후로, 지난 유월 이후로 약 사 개월 정도, 거의 오 개월 정도 만에 어, 주간 단위로 봤을 때는 이 상승률이, 에, 주가 지수 상승률이 가장 컸-, 컸다, 상승폭이 가장 컸다고 소개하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by the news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The Federal Reserve might begin to slow the pace of interest rate, rate rises라고 했는데요. 어, 그래서 월스트리트저널에서 다뤘던 미 연준에서 뭐뭐 할 수도 있다. 사실 확정을 하지 않았고요. 그런 가능성을 제기했다는 점 주의하시면서, 근데 만약에 십이월이나 십일월, 십일월, 십이월 겨-, 나오는 경제 지표가 여전히 뭐 고용시장, 미국 고용시장 견조하다, 아, 물가는 여전히 높다. 그러면은 연준도 얄짤없이 역시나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칠십오 비피 인상 속도 유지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가능성을 제기했다는 점, 그런 기대감을 안고서 미국 주가 지수가 급반등했다는 점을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어, 연준은, 어, 십이월에도 F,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오십 비피 인상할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요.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이날, 이날 이 점 사 퍼센트 급등한 것과 플러스해서 이번 주 사 점 칠 퍼센트 상승했다. 그리고 나스닥 종합지수 같은 경우도요. 그렇게 하면은 이 점 삼 퍼센트 급등하면서 최, 이번 주 장에서 오 점 이 퍼센트 급등해서 조금 회복되는 양상 나타냈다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유월 이후로 주간 상승률이 최대, 상승률이 최대폭을 나타낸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한 번 더 소개해 주는 거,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시사했다. 연준이 어, a tamer pace, 이제 페이스, 이제 인상, 금리 인상을 했던 그런 사-, 인상폭을 확대했던, 빠르게 금리 인상을 했던 그 기조를 조금 속도를 낮출 수 있다. 십이월 달에 낮출 수 있다. 그것을 지적하고 있었다는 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뭐 그러면서 미국 국채 금리도 조금 하락을 했다. 그래서 국채 시장도 강세를 보였다는 점 지적하고 있고요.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금융 이슈는 Yen surges amid signals Japan intervened, intervened again in foreign exchange market 에서요. 어, 일본 당국이, 외환 당국이 이제 외환 시장에 또다시 개입했습니다. 개입하지 않을 수가 없을 정도로 엔화가 약세를 나타냈고요. 이날 그렇게 시장 개입을 나서면서, 일본 외환 당국이 시장 개입에 나서면서 엔화는 이 점 칠 퍼센트가량 급등했다. 달러 대비로 가치가 상승한 것이고요. 장중에 그렇게 됐다. 니케이, 일본, 일본 대표하는 경제 매체인 니케이 신문에서 reported Japan intervened to support the yen on Friday. 이 금요일 장에서 엔화 가치를 조금 지지하기 위해서 시장에 개입했다. 그리고 밑에 있는 부분이 니케이 일본어 버전에 나와 있던 뭐 특보라고 속, 뭐 특보 뭐 자신이 어, 단독 보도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일본 정부와 일본은행이 엔 시장에 개입을 했다. 그러면서 칠 엔, 칠 엔가량 달러 엔 환율이 칠 엔가량 급락했다. 그러면서 백오십일 엔에서 이 환율이 백사십사 엔까지 떨어지기도 했다. 그래도 낙폭이 너무 컸다 보니까요. 조금 이제 하단을 지지를 받으면서 뭐, 어, 달러 매수세가 나오면서 조금 상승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정부와 일본은행이 엔화 매입을 통해서 엔화 매입, 달러 매도를 통한 이 외환시장 개입에 나섰다. 예, 사실 일본은행은, 어, 구두, 일본은행을 비롯해서 일본 재무, 재무부나 그쪽의 관계자들은요, 구두 개입을 통해서 일본 달러엔 환율이 백오십 엔을 넘으면서 엔화 약세가 심화되다 보니까 구두 개입을 나선 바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먹히지 않으니까 실제로 이 금요일장에서 시장 개입했다는 것을 다루고 있었던 일본 니케이 신문이 되겠습니다. 일본과 미국 간의 금리 차이가 확대되는 상황에서 이 달러엔 환율이 백오십일 점 구 엔까지 급속등하는 그런 흐름을 보이다 보니까 일본은행이, 일본은행을 비롯한 일본의 외환 당국이 시장에 개입했다. 어, 엔화는 사들이고 달러는 파는 식으로 해서 달러 가치를 의도적으로 낮추는 식의 시장 개입을 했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네, 여기까지 금융이슈 티비였습니다. 어, 이날 시장 상황, 시황 한번 체크해 봤고요. 어, 미국 주가 지수가 이 급등했다 보니까 다음 주 시작되는 국내 증시, 국내 주식시장을 비롯해서 아시아 금융시장에는 조금 호재로 익힐 수 있다는 부분. 그렇지만 이것이 완전한 추세 전환을 야기하는 것은 아니었다는 점 주의하면 좋겠고요. 그래도 시장에는 좋은 분위기를 야, 이제 만들어준, 어, 뉴욕 주가지수 삼 대 지수의 급등 흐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주의할 것은, 어, 미국의 십일월 에프오엠씨에서, 어, 십이월 에프오엠씨, 십이월 회의에서 금리 인상폭을 오십 비피로 나눌 수 있는, 낮출 수 있는 그런 힌트를 줄지 안 줄지를 한번 주시하면서 봐야 되겠고요. 역시나 십이월 에프오엠씨 미국의 금리 결정에 앞서서 나오는 주요 지표들, 이제 십일월에 나올 수 있는 그런 미국을 비롯한 주요국들의 주요 지표들을 지속적으로 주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금융이슈 티비였고요. 어, 주말 즐거운 주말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 영상 잘 준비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